자, 그림 가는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인데 여기 조심할 거는 요 제일 밑에가 두 번째 껍질이에요. 첫 번째 껍질이 아니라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 자, 준위의 일부를 나타낸 거고, 나는 가의 A, B, C 어, 에서 방출되는 빛의 스펙트럼을 파장에 따라 나타낸 거예요. 자, 람다 제로는 A, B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 중에 하나를 나타내고 있답니다. 그치? 자, 그러면 어, 나에서 나와 있는 여기는 에이비씨에서 방출되는 스펙트럼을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 그지? 방출선이 그 세 개가 요 A, 각각 요 A, B, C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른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증가하고 있지? 파장이 증가, 파장하고 에너지는 반비례 관계니까 파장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에너지는 감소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지? 그러면 이 람다 제로에 해당하는 게 에너지 가장 작을 때네. 그럼 지금 얘네가 다 똑같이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지는 발머 계열인데 그 중에 에너지 가장 작은 건 A가 되겠네. 그 다음 B, 그 다음 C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기역. 자, A에서 방출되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자, A에서 방출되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자, 요 차이만큼, 그지? 여기에서 세 번째에서 두 번째로 내려오는 거니까 요 에너지 차이만큼 방출되는 거겠지? 요 차이만큼 방출되는 거니까 뭐 얼마 되겠니? 일 점 구구가 되겠나요? 어. 일 점 구구이제로가 되겠지. 이브이구나. 그래서는 이 전자볼트가 되겠죠. 이거 틀렸지. 니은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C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자, 에너지는 지금 자, C하고 B하고 비교해 보면 에너지는 지금 어때? B보다 C가 크죠. 근데 자, 앞에서 계속 파장하고 에너지는 반비례 관계라고 했지만 진동수는 에너지하고 비례 관계 있어요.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C가 B에서보다 크다. 이거 맞는 얘기죠. 디귿 람다 제로는 C에서 방출, 아니 앞에서 얘기했죠. 제일 먼저 얘기했잖아. A에서 방출되는 거라고. 틀렸지? 니은 하나가 답이겠네요.